안녕하세요. 집밥 영숙씨입니다. 오늘은 만두 전골을 만들어 볼게요. 만들기 전에 만두와 육수를 미리 준비해 주세요. 먼저 배추, 대파, 새송이버섯을 먹기 좋게 썰어 주세요. 양파, 당근, 고추도 썰어 주세요. 이번엔 양념장을 위해 고춧가루, 다진 마늘, 국간장 넣어주시고 맛술, 참치액, 후추까지 넣고 섞어주세요. 전골 냄비에 준비한 야채를 차례대로 돌려 담아주고 소고기와 만두도 올려줍니다. 전부 올렸다면 육수 팔백 밀리리터를 올려주고 양념장을 가운데 얹어주세요. 이제 센 불로 끓이다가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바꾸고 뚜껑을 닫아주고 오 분 더 끓여줍니다. 이후 청양고추를 넣어주고 이 내지 삼 분 더 끓여주면 만두 전골 완성입니다. 샤브샤브보다 더 맛있는 만두전골 여러분도 만들어 보세요. 집밥 영숙씨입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